지난 이야기.
야야야야야야.
같은 말투네.
니가, 니가 왜 다이아를 가져가? 야. 아, 아. 아, 깜짝아. 어, 안짝 나왔다. 일로와. 일로 오렴. 아싸. 야, 꺼져. <laughs>
<laughs> 어, 어, 뭐야?
어, 야, 너 게임 왜 끄냐?
야, 튕겼어, 튕겼어. 야, 뭐야? 야, 튕겼어, 이씨.
<laughs> 아, 왜 꺼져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들. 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들.
아,
<laughs> 야.
아, 내놔.
아니, 어떻게 올라왔대? 아씨.
아, 하하. 너도 나랑 같은 처지가 되었구나. 나 죽는다.
음.
안 돼! 어.
이러면 이제 딱 나오는 거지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내려, 내려, 온다, 온다, 온다.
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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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죽나, 죽나, 죽나? 어.
죽어?
어, 죽어, 죽어, 죽어.
오, 두 칸.
Tomorrow.
크리퍼가 와가지고 저 지옥문 꺼졌었거든? 불? 여기 밑에 하나 더 생겼어. 이거 독한 거 날아갔어.
이쪽으로 가볼까?
우리 그쪽으로 안 갔었나? 야, 야, 니, 니 머리, 머리 앞에.
호호호, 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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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.
어, 조심하라고. 어. <laughs>
야, 왜 쟤네 안 맞아?
야, 두두 여기 내려와, 내려와, 내려와. 여기, 여기.
야, 너네.
야, 어, 하위, 하위, <laughs> 하위, 하위.
야, 얼른 일로 와. 얼른 와, 얼른 와. 얼른 와.
아, 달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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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려.
얼른 와.
오케이.
야, 연다? 연다?
어, 어, 열어.
잠깐만. 야, 밑에 있는 거부터. 자,
아! 아!
안 돼. 됐다.
열어, 열어. 아, 나이스, 나이스. 개꿀, 개꿀.
가자. 어어어, 한 마리, 한 마리, 한 마리, 한 마리, 한 마리.
어어어. 어어, 어어어, 나이스.
와, 처리했다.
아, 나이스, 나이스.
진짜 하루 걸렸다.
나이스. <laughs> 어제 여기 우리 죽은 흔적, 난리친 흔적.
<laughs>
<laughs>
여기서 방, 방패 만든다고 이거 막 설치하고.
비록 녹화한 건 날라갔지만.
방해 공작, 방해 공작. 아, 아, 아.
<laughs> 비켜라.
방해. 아, 아.
<laughs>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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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어.
어, 뭐 떨어. 아, 너 대가리 없어졌어.
아, 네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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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오, 니 뭐야?
아, 아, 아! 야, 이 자식이. 야, 이 자식이. 아, 나 피 지금 내 세 칸 반이라고. 아, 야, 너, 너 뒤졌다. 야.
아야, 팠어. 팠어, 팠어. 팠어, 팠어, 팠어.
대, 아.
때렸냐?
대, 대가리도 없는 게.
어, 너무한 거 아니야? 말이, 말이 너무 심한 거 아니야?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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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뚝, 아니, 뚝배기, 뚝배기.
이, 이 돼지가. 아저씨 빨리 좀 파요.
어, 아, 제가 안 했어요. 제가 안 했어요.
아, 저도 안 했어요. 저도 안 했어요.
아, 무섭네.
날 밝으면 엔더지 던질까? 엔더눈?
엔더는? 그래, 좋아.
어딨어 너? 어.
나 네 뒤에. 던져보라고, 던져보라고.
쏜다. 어디야?
어, 여기로 간다.
어.
나무, 나무 위에 떨어졌어. 저 주워.
하하하.
<laughs> 나무 위에 떨어졌어.
안 돼. <laughs> 무서워. 산을 건 산을 넘고 물 건너.
바닷속에 있는 거 아니겠지? 진짜 바다밖에 없는데. 뭐가 있으려나? 아무것도 없어. 어, 어, 어! 뭔가 보인다. 땅이다, 땅.
아, 땅.
어.
아니.
<laughs> 야, 땅 보이는 것만으로도, 어? 굉장한 거야.
아.
일단 배를 여기다 주차하자고. 오케이, 가자.
오케이, 오케이. 아, 던질게. 대각, 대각.
어, 대각, 대각. 어, 깨졌다.
어, 아, 아, 안 돼. 왜 이렇게 짧게 쳐? 이번엔 대각선으로 최대한 멀리 가보자. 여기서 던져볼까?
어, 던... 어, 뒤로 간다.
야, 그래도 다행이다. 하염없이 걸을 줄 알았는데.
맞아. 우리 온 방향 그대로 뒤로 가는데? 너 어딨어?
나 그 왔던 길 나무 타고 가고 있어.
저 있구나. 야, 니, 니 날라다녀. 어? 야, 니 죽었어?
아, 네. 아니야, 야. 괜찮아, 괜찮아. 기다려봐. 금방 가, 금방 가.
이거, 이걸 이렇게 떨어져서 죽, 죽네? 경험치 먹어도 되냐?
어, 상관, 상관없을 것 같아.
<laughs> 빨리 와.
가, 가고 있어요.
없어지는 거 아니야? 헐! 마, 없어졌어.
아, 네!
안 돼. 그거 안 될걸? 그거 고기 먼저 먹여야 돼, 이 멍충아! <laughs> 멍충아. 고기 먼저 먹여. 그리고 해. 오케이, 이제 네 거야, 그거. 야, 나무를 왜 구워?
목탄 만들게.
어, 왜, 왜?
그 돼지고기 구우려고. 어?
음, 내가 소고기 구울 거야? <laughs> 인생은 <laughs> 순발력이랬어.
<laughs>
응, 내 거? 내 거? <laughs>
어?
아, 아, 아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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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어, 어, 아, 앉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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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앉혀.
어, 어, 야, 야, 앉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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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앉아. 아, 아, 앉아, 앉아, 앉아.
안 돼, 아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
야, 야, 앉아. 앉혀, 앉혀. <laughs> 야, 앉으라고, 새끼야.
돼. 야, 비켜, 비켜.
아, 뭐야, 이 멍청아.
아, 뭐야, 이거. 이거 뭐야, 이거.
아, 뭐하냐고. 아, 얘가 내, 얘가 내 거야.
야, 나 격리. 너 두고 간다.
격리. 야, 격리시켜. 됐다. 나 가둬놨어. 아니야. 야, 너 엔더눈 던져봐.
여기서 던질게.
저쪽이다, 저쪽이다.
여기서 던져볼까?
헤이. 어, 던져봐. 어어, 내려간다, 내려간다. 땅바닥으로 내려간다. 어, 깨졌다. 아, 아, 아.
발견, 발견. 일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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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발견, 발견.
Alright. 이게 뭐야? 나 이런 데 처음 봐.
발.
아, 아, 미친. 아, 미친. 날 왜 때려?
야, 나 방금 진짜 위험했어. 알아?
아.
좀벌레. 야, 개놀랬네, 진짜. 가자.
가자. 어, 아, 야, 이거 바로 찾았어. 대박. 대박.
야, 다섯 개, 다섯 개, 다섯 개.
뭐야, 여기.
응?
여기 거기네. 거기, 여기 거기야. 알지?
아, 여기 바로 밑에네?
응, 응. 키읔! 아!